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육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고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아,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어떤 젊은 비행기 조종사가 한 여성과 펜팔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쟁이 주는 허무함, 또한 출격 때마다 느끼는 불안과 긴장 가운데서도 이 비행기 조종사는 그 여성이 보내는 편지에서 위로를 받고 삶의 용기를 가지곤 했습니다. 그러던 중 드디어 전쟁이 끝나고 두 사람은 만날 약속을 했습니다. 그는 기차를 타고 약속한 역에서 내렸습니다. 그녀는 꽃 한 송이를 들고 있기로 하였습니다. 그런데 대합실에는 한 뚱뚱한 또한 늙은 여자가 꽃을 들고 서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녀는 정말 못생겼습니다. 조종사는 크게 실망이 되어 모른 채 그냥 지나갈까 생각도 되었지만 약속을 지키기 위해 그녀에게 다가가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그 순간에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조금 전에 웬 멋진 예쁜 아가씨가 내 손에 이 꽃을 쥐어주면서 누군가가 말을 걸어오면 건너편 식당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전해달라고 하던데요. 사랑의 약속이라는 단편 소설의 이야기입니다. 교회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약속에 신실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약속, 취소하거나 멈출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있었습니다. 이 약속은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삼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 말씀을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재해석을 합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이것이 히브리서 기자의 재해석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브라함의 영적인 후손 맞죠? 그렇다면 이 복을 누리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여러분, 이 복이 늙고 뚱뚱한 중년의 아줌마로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을 무시할 때가 있습니다. 그저 지나쳐 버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신실한 약속을 잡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복이 바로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는요, 때로는요, 정말 위장하십니다. 또 늙고 뚱뚱한 중년처럼, 중년의 아줌마처럼 그렇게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구원이라 하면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시죠. 아브라함에게 어떤 신앙의 행위 때문이, 행위 때문에 이 축복의 약속을 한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제물로 바치잖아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백세에 난 외아들입니다. 제물로 바치는 거예요. 이 신앙의 행위 때문에 복을 받는 것입니까? 아니죠. 이미 이 신앙의 행위 이전에 약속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약속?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이 약속 때문에 가능한 거죠. 행위가 복받는 근거가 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이미 이 행위 이전에 복에, 너는 아브라함은 복의 근원이 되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이 있으셨다는 것이죠. 약속. 여러분, 제가 네 살 때, 아마 만, 아, 한국 나이로 햇수로 네 살이니까 한 세 살 정도 때 시골에서는요, 옛날에 그 아, 농사에 거름으로 쓰기 위해서 똥통이 있었습니다. 똥통이. 그래서 거기에 똥을 다 배설물을 채워놔요. 그래서 그거 갖고 이 퇴비료를 줍니다. 퇴비를 씁니다. 그런데요, 제가 그 똥통 주위에 있는 까마중을 따먹겠다고 그것을 따면서 빠졌어요. 제가 그 똥통에. 세 살짜리가 얼마나 조그맣겠습니까? 그런데요, 제 누이가 제 손을 잡고 소리소리 질렀다고 합니다. 내 동생 빠졌다고, 내 동생 도와달라고. 그 여러분, 제가 그 똥통에서 혼자 살아나올 수 있을까요? 누군가가 잡아준 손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살아난 것입니다. 저는 제 누이가 없었으면 똥통에 빠져 죽을 인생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구원이라 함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자, 그렇다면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는, 의롭다 여김을 받은 신자는 십자가 항구에 도달하기까지 어떻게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부르심과 응답. 어떻게 성도는 응답하며 살아가야 될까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여기서 감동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라. 보세요. 하나님의 뜻, 마음과 뜻과 의지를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를 교훈하고 가르치고요, 책망하고요, 야단치고요, 우리를 바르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뜻은 무엇이냐면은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예전 가운데 택한 자들을 하나님의 소망의 그 십자가 항구로, 소망의 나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때로는 책망하세요. 야단치세요. 때로는 수술하세요. 때로는 도려내세요. 때로는 그, 어, 그 곪아 있는 것을 수술하세요. 아프지요. 그러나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기 위해서 우리를 이렇게 책망하시고 야단치시고 꾸짖으시고 수술하시고 도려내시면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성도를 인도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요, 하나님의 승리의 표시입니다. 하나님의 열매입니다. 자, 다음 주가 추수감사절입니다. 추수감사절에 무엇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오시겠습니까? 혹시 하나님의 열심은 있는데 나의 응답이 너무 게으르지 않았습니까? 너무 나태하지 않았습니까? 너무 이기적이지 않았습니까? 이 신앙의 공동체, 교회 공동체 안에 해야 될 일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열정은 있으신데, 하나님의 열심은 있으신데 내가 게을러서, 내가 나태해서, 내가 이기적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시는 그 부분을 우리가 채워드리지 못한 그런 부분 혹시 없으십니까? 다음 주가 추수감사절입니다. 우리가 매해 추수감사절에 수확을 갖고 예배를 드립니다. 사과, 뭐 도마도, 고구마, 배추, 특별히 파라과이에서는 뭐 만디오카, 포멜로 여기서 나오는 것 같고 한 바구니 만들어서 비록 정반대의 계절적으로 이 남미 땅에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추수감사절을 기억합니다. 왜요? 올 한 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승리하신, 하나님께서 승리하신 것입니다. 내가 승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매를 갖고 나와야 되죠. 자, 무엇을 갖고 나오시겠습니까? 오늘 말씀 보니까 우리 앞에 피난처가 있다. 피난처. 이 도피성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도피성. 옛날 구약시대에 이스라엘에는 도피성이 있었습니다. 도피성의 목적은 의도성이 없이 살인한 자를 그곳으로 도피시켜 생명을 보호받게 하기 위함입니다. 만약에 이 도피성, 피난처가 없으면 이들은 어떤 의도 없이 실수로 사람을 죽였는데도 또 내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보복살인이죠. 이 도피성이라는 것은 정말 그야말로 하나님의 자비로운 손길, 사랑의 손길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당시 여섯 개의 이스라엘은 도피성이 있었습니다. 요단강 동쪽에 세 개, 요단강 서쪽에 세 개의 도피성이 있었습니다. 여섯 개의 도피성은요, 지역의 그 도시의 중앙에 있었어요. 어떤 저 산속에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도피성은 지역 중앙에 있었습니다. 이는 죄인들이 이, 어, 의도성 없이 살해한 이 죄인들이 도피성으로 빨리 피하기 위해서 그 도시 중앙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높은 산지에 있는 도피성은 그 길이 잘 닦여져 있었습니다. 왜요? 빨리 도망가야 되니까. 도피성으로 가는 길은 넓이가 십사 미터나 됐습니다. 길에는 표지판을 크게 세워서 도피성 가는 길이라고 표시판이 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매년 십이월에는 도로를 점검하고 보수했다고 합니다. 언제든지 도피자가 피할 수 있도록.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도피성은 어디입니까? 오늘날 우리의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의 영혼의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도피성은 어디입니까? 도피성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도피성의 역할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에 죄 지은 자들, 세상에 피곤한 자들, 정말 세상에 먹을 것이 없는 자들, 생존의 문제가 있는 자들, 이들이 교회를 자연스럽게 찾아와야 돼요. 근데 교회의 문턱이 혹시 너무 높은 것 아닙니까? 이 도피성이 지역의 도시의 중앙에 있었대요. 빨리 피하기 위해서. 그 길이 잘 닦여져 있었답니다. 또한 도피성 가는 길은 넓이가 십사 미터나 되었다고 합니다. 길에는 표지판을 크게 세워놓아서 도피성 가는 화살표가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매년 십이월에는 도로를 점검하고 보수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죄인들이 사람들의 잡혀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영혼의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리스도께서 피값으로 사신 교회, 그리스도께서 머리 되신 교회, 여기 또한 이, 이 스페이스, 이 espacio 동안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피난처 도피성이 되어야 됩니다. 도피성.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이번 주에 한 성도님을 심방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이와 같은 환경에서 살아가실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정말 환경이 너무너무 열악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런 성도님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생존의 문제가 있으신 분이에요. 병원에 가고 싶으셔도 병원에 가실 수 없는 성도들이 계시더라고요. 오늘 한 끼 먹을 것, 먹을 것이 필요한데 먹을 것이 없는 성도들도 있으시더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교회는 아둘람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아둘람 공동체. 세상에 빚진 자들, 세상에서 왕따 당하는 자들, 세상에 생존의 문제가 있는 자들이 모이는 곳, 거기서 모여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훗날 다윗의 군사가 되잖아요. 다윗의 군사들이. 교회는 그러한 곳이어야 됩니다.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곳, 교회 공동체, 사랑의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도피성이 예수님이시기에 여기에 우리의 영혼의 닻을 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영혼의 닻, 오늘 본문 가운데 영혼의 닻이라는 그러한 표현이 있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죠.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입니다. 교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영혼의 닻입니다. 이 배가 있잖아요. 배가 이 흘러가는 물살에 머물기 위해서는 닻을 내려야 됩니다. 한 곳에 고정시켜야 됩니다. 교회 여러분, 그리스도께 고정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그리스도께서 소망을 두고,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고 바라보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이 도피성은, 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도피성은 튼튼하고 견고하여 소망의 닻을 내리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는 장소라는 것이죠. 교회 여러분, 이 소망의 닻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를 행동하게 합니다. 이 믿음이 아브라함이 자기의 독생, 백세에 얻은 독생자 이삭을 바치게 합니다. 제물로 바치게 합니다. 아브라함이 한 게 아니에요. 믿음이 인도했다는 것이죠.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게 하고 이 믿음이 행동하게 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믿음이 이기는 것입니다. 내가 이기는 게 아니에요. 믿음이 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기록된 말씀 성경을 주셨습니다. 또한 성육신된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또한 선포되는 말씀 주일 강단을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이죠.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들음을 통해서 믿음이 모든 것을 이기는 것입니다. 행동하게 한다는 것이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장차 소망의 십자가 항구로 가는 길까지 어떻게 이 땅의 삶을 살아가야 되겠는가를 말씀으로 들려주심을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능력으로는, 나의 지혜로는 나의 용기로는 그 십자가 한 곳까지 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믿음이 나를 인도하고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한 것이 아니고 그게 그의 열심이 아니고 믿음이, 믿음의 행위가 그 이삭을 제물로 드릴 수 있었기까지 그 믿음이 한 것을 저희들 알게 하여 주심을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나머지 삶 가운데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믿음의 선물을 갖고 이 땅의 삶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